기호가 있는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이야. 크게 네 가지 형태가 있는데, 우선 네 가지 형태를 하기 전에 우선 절대값이 있을 때 그래프를 그리는 건데, 우리가 절대값이 있는 방정식도 해봤지, 그치? 그러면 절대값이 있는 방정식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였어? 절대값 기호를 없앤다라는 게 가장 중요했잖아, 그치? 맞아요? 그래서 첫 번째 형태는 만약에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뭐에만, x에만 뭐가 되어 있는 경우? 절대값이 있는 경우야. 자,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저런 이차 함수일 때 그러면 f의 절대값 x라는 그래프는 보통 어떻게 돼 있을까? 식이, 식이 f의 절대값 x라는 함수는 절대값 x의 얼마? 제곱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 x 더하기 삼의 형태가 되는 거야. 그쵸? 자, 근데 여기서도 절대값 x라는 애를 제곱하면 뭐와 같다 그래서 그냥 x의 제곱이기 때문에 보통 이 절대값, 이 차에 있는 절대값은 뭐 돼 있을 뿐이다? 생략돼 있을 뿐이다. 맞아요? 자, 그러면 절대값 함수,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의 범위에 따라서 나눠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원항은 나누면 어떻게 돼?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면 그때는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그래프를 사용하면 되는 거고요. x가 영보다 작다 이면 y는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왜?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거니까. 맞아요? 이렇게 그린 상황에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x축, y축. 자, 그래프 그릴 때 특히 절대값 함수의 그래프 그릴 때는 중요한 게 x축하고 만나는 점이 좀 중요하다 보니까 이 부분을 항상 그려줘요. 얘는 먼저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 또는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는 건 꼭지점의 좌표는 일, 마이너스 일이고, 그치? 이상한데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인데 아무도 얘기 안 해주네. 꼭지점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일이고 꼭지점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일이고 x축하고 어디에서 만나? 일과 삼에서 만나고 y절편은 얼마? 삼. 그럼 원항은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지, 그치? 맞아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어디에서만 그려야 돼?
영보다 클.
영보다 큰 때니까 누굴 기준으로? X축을 기준으로 어느 쪽? 오른쪽만 그리는 거야.
음.
맞아요? 그러면 이 함수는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일이 될 테고, 맞아요? 얘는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자, 꼭지점의 좌표가 이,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이런 함수야.
근데 마이너스 일이에요.
네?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치? 맞아요? 그러니까 x가 영보다 어떻다 그랬어? 작다고 했으니까 y축을 기준으로 왼쪽만 그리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야.
더블.
그치? 자, 이게 결국은 누구의 그래프를 그린 거냐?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절대값 x 더하기 삼의 그래프야.
오.
이해갑니까? 오케이? 자, 이게 원래는 정석이야. 뭐에 따라서 나누는 걸? X에 따라서 범위를 나눠서 직접 다 구하는 형태가 정석이야. 근데 매번 이렇게 그리기가 너무 힘들잖아. 그치? 그래서 x에만 절대값이 있는 경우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냐면 y는 에프엑스를 어디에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자, 그럼 사분면에서 이게 풀풀, 마풀, 마마, 풀마지. 맞아요? 자, 여기서 그럼 x가 영보다 얘를 x가 영보다 큰 범위라는 건 몇과 몇 사분면? 일과 사 사분면만 그린 후
대칭.
무슨 축 대칭? Y축 대칭한다 라고 머릿속에 집어넣으라고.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자, 예를 들면 이렇게 할 거야. 다른 함수를 해볼게. X의 제곱 마이너스 음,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x의 제곱 플러스 삼이라고 해볼까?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사 엑스 재미없는데? 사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해볼까? 응, 이렇게 해볼게. 오케이? 근데 여기에다가 뭘 해버리면, 이 x에만 절대값을 해버리면 그냥 절대값이 없는 함수를 그리는 거야. y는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함수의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좌표 평면에다 그린다고. 그럼 얘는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육, 아니,
아니지. 마이너스 구? 구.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구 이쯤에 와 있어야 되고요. 그치? 맞아요? 자, 얘는 x 플러스 오 맞나요? x 마이너스 일이니까 x축하고 만나는 점이 마이너스 오와 일. 그럼 그래프 형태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가 되는 거지, 얘들아. 그치? 맞아요? 요 점의 좌표는 얼마가 돼야 되냐면 이상하지만 마이너스 오야. 오케이? 근데 몇 사분면만 그린대? 일과 사 사분면만 그리는 거니까 어디만 그린다는 얘기야?
오른쪽.
여기만 그린다고, 이렇게.
나머지는
그치? 그럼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해주면 돼? 대칭시키면 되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들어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야. 맞아요? 그래서 원래 함수만 그려놓고 어디만 그린다? 일과 사 사분면 그려놓고 y축 대칭. 이걸 외우면 그냥 이렇게 그래프 그릴 수 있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식이 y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얘는 x가 영보다 작은 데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그래프를 그렸구나 라고 받아들이면 된다는 얘기야. 이해합니까? 오케이? 그래서 x에만 절대값 되어 있는 경우는 이렇게 문제 푼다는 얘기야. 자, 예를 하나만 더 들어볼게. 자, 이렇게 일 차 함수에서도 마찬가지야. 지금 보면은 함수가 뭐만 돼 있어? x에만 절대값 돼 있지, 그치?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 머릿속에 절대값이 없는 함수 x 플러스 일을 x가 영보다 큰 범위, 즉 일과 사, 사분면만 먼저 뭐한다? 그린다. 그러면 그래프가 x축, y축이 있을 거고, 그치? y절편이 일, x절편은 마이너스 일인 이러한 직선 형태지, 그치? 그럼 일과 사, 사분면만 그린다고 했으니까 어디만 그리면 되는 거야? 이쪽, 오른쪽만 그리면 되겠지, 그쵸? 맞아요? 자, 이렇게만 그린 후 무슨 축 대칭 시킨다? y축 대칭. 그럼 y축 대칭 시키면 어떻게 돼? 이런 형태가 된다고.
맞아요? 이런 V자 모양이 되는 거고, 자, 여기까지만 그리는 게 아니라 식도 알아야 돼. 요 식은 뭐가 돼? 오른쪽에 있는 식은 x가 영보다 클 테니까 y는 x 플러스 일이고, 이 왼쪽에 있는 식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이해갑니까?